그려 나야 주모 조주모. 아이고들 어떻게 밥들은 잡섰어? 왜 주모가 요새 안 나와? 라고들 많이 궁금들 하실 거야. 아니 우리 주막이 또 글쎄 그렇게 잘 나가가지고 주막에 와서 주모랑 밥 먹고 가면 다들 대박나고 잘 먹고 잘 산다 그래갖고 아주 그냥 트로트 부르는 놈들이 줄을 섰어. 그래갖고 그놈들 고르느라고 지금 여러분들이랑 조금 못 만나서 나도 몹시 아쉽습니다. 주모 보고 싶어? 나도 보고 싶어. 나도 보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어떻게 기다려봐. 그래, 우리 참 무더운 여름 2023년이 다 지나갔습니다. 어느덧 선선한 바람과 함께 이렇게 저 밝은 달과 함께 추석이 또 찾아왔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추석에는 저 밝은 달처럼 밝고 항시 행복한 그런 추석 되시길 바라겠고, 우리 엄마들 또 밥하느라고 귀찮고 힘들잖아. 어? 남편놈들이랑 아들놈들 가서 밖에 나가서 술 처먹지 말고 좀 엄마 좀 돕고 하여튼간 다들 우리 추석에는 싸우지들 말고 항상 행복한 그런 추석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트롯주막 시즌1은 여기까지. 어떻게 마음에들 들었나 모르겠다. 맛들 있었나 몰라. 주모가 한 밥. 우리 다음에 시즌2에서 더욱더 재미나고 맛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우리 또 한잔 해봅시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만나. 사랑해. 나 한잔 해야지. <laughs> 건강하세요. 조주모.